이번 APEC 정상회의에서 각국 정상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는 한국의 맛들. 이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음식이 있었으니 바로 에드워드리 셰프가 가을 맛을 담아 선보였다는 게와 감이 들어간 게살 샐러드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반응이 좀 특이했습니다.
엄설인 건 영조가 경종을 저걸로 죽였지. 감과 게는 안 된다 이놈아.
감과 게 둘 다 가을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음식이잖아요. 통통하게 살이 꽉 찬 게와 입안에서 살살 녹는 달콤한 감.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쩌다 이게 암살 조합으로 불리게 된 걸까요?
누가 그러더냐? 내가 선왕을 독살했다고.
네 놈이 게장과 단감을 바쳐 선왕을 독살했다는 건 명랑과 호남이 다 아는 일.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영조가 선왕인 경종에게 감과 게장을 함께 바쳐 경종을 독살했다는 풍문이 퍼졌고요. 그래서 영조가 즉위한 뒤에도 이 얘기는 평생 꼬리표처럼 따라다녀 무려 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야사 아닌가 싶은데. 물론 영조가 직접 경종에게 감과 게를 바쳤다는 공식 기록은 없지만요. 경종이 병상에서 감과 게장을 함께 먹은 뒤 시름시름 앓다 세상을 떠났다는 전언이 승정원 일기에도 남아있고요. 왕에 대한 역모를 의심받던 신치운이 자신을 신문하던 영조를 향해 갑진년부터는 게장을 먹지 않고 있다고 말하며 적개심을 드러낸 일화가 지금까지 밈으로 회자될 만큼 유명한데요. 영조의 경종 독살설이 당시에 얼마나 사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아니, 그럼 경종은 정말 감과 게를 먹고 죽음에 이른 걸까요? 궁금해진 크랩이 전문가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얘기가 많지만 일단 과학적인 근거는 매우 부족하다라고 결론을 짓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 게랑 감을 같이 먹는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은 낮아요.
게의 단백질과 감의 탄닌이 결합해서 소화를 방해한다는 주장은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소화기관의 산성 환경과 소화효소가 이를 충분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게와 잘 익은 감을 적당량 함께 섞어 먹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가요?
사실 게와 감이 궁합이 안 맞긴 합니다. 한의서 중에 이제 본초강목에 게와 감의 궁합이 안 좋다라고 나오거든요. 게나 감이 모두 찬성질이에요. 그래서 나는 배가 너무 차가워, 손발이 너무 차가워라고 냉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이런 분들한테는 게도 안 맞고 감도 안 맞습니다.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나요, 실제로.
어? 그럼 이거 경종 독살설이 사실일 수도 있는 걸까요?
사실 경종이 이제 한 달 동안 병을 앓고 있는 상황에서 보면 오심이 있어서 오심. 비위가 심각하게 악화돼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때 궁합이 안 맞는 게와 감을 먹고 복통과 소화불량이 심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치더라도 사망에까지 이르렀다고 보기에는 조금 억지스러워요.
그러니까 게와 감을 같이 먹은 게 직접적인 사인이라기엔 무리가 있다는 건데요. 오히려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 20년 전에 제 아내랑 게장을 두 마리를 구해서 저녁으로 한 마리씩 먹고 둘 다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습니다.
엄청난 복통과 설사와, 그러니까 그때 경험으로 과거의 경종이 상한 게장을 먹고 죽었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게장은 특히 양념 맛이 강해서 상했는지 알기가 쉽지 않다는데요. 그래서 상한 게를 먹고 지병이 악화되면서 죽음에 이르렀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오늘의 결론, 감과 게, 건강한 사람이라면 함께 먹어도 큰 무리는 없다. 다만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은 주의할 필요는 있겠다. 크랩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또 궁금한 음식 궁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크랩이 열심히 알아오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간장게장 먹으려고 했는데 상했나 안 상했나 잘 확인하고 먹어야지.